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며 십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삼백팔십오 쪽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나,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어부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영감을 받아서 이 세상에 아무리 훌륭하고 뛰어난 변론가가 있어도 도저히 따라올 수 없을 정도의 강력한 논증을 갖고서 성경의 권위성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사도 베드로는 성경은 인간의 사사로운 그런 감정에 의해서 만들어진 책이 아니라 전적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지어진 절대적 권위를 가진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 있는 모든 예언은 이미 과거의 역사를 비추어 보았을 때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실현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성경에 기록된 그 예언은 틀림없이 다 실현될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 어둡고 혼탁한 시대에 오히려 밝은 빛을 비춰주는 그런 등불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교회가 처한 그 위기 가운데 강력한 언어로 성경의 권위를 주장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늘의 이 본문에 등장하는 거짓 선지자 혹은 거짓 선생들에 의해 그들에 대해서 매우 강력한 경고의 어조로 비판을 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신이 순교할 시간이 임박했음을 알고 이렇게 베드로는 사랑하는 그런 자신들의 그 양들의 순결한 믿음과 또한 영혼을 위해서 더 힘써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 말씀 통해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한국교회 안에서도 많은 거짓 선지자 혹은 선생들의 속임수에 넘어가 그 멸망의 길을 가고 있다는 그 사실을 통해서 저와 사랑하는 그 믿음의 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시간, 바로 주의 깊게 듣고 하나님의 말씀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는 그런 귀한 은혜 시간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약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난 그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심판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은 어떻습니까? 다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곧 그들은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며 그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라고 끊임없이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선지자들은 백성들이 좋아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이러한 백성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면서도 늘 평안과 그리고 희망과 성공을 이야기하며 백성들의 마음을 충족시켜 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경우 예레미야 이십칠 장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는 바벨론이 곧 쳐들어왔을 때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예언을 듣지 않고 오히려 거짓 선지자 하나냐의 말을 들으며 예레미야를 매국노 취급을 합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들은 자들은 그들과 함께 심판을 받고 멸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일 절 말씀에 지금도 너희 중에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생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구약에서만이 아니라 사도 베드로가 활동하던 그 시대 당시에도 있었고 또한 지금 이 시대에도 거짓 선생들은 여전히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거짓 선생들이 멸망케 할 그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단이 확연하게 표가 나도록 나오면 분별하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끌어들이면 어떻습니까? 잘 알아보지 못하고 우리는 잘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죠. 게다가 사탄의 일꾼들은 의의 일꾼으로 위장하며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리가 양의 탈을 쓰고 오기에 분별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 같이, 분별하기 쉽지 않은 것 같이 이들을 우리는 분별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의 행위, 즉 다른 복음, 다른 영, 다른 예수를 전하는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바로 우리는 이것이 이단의 모습임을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나온 것이 아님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가만히 이단들을 끌어들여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결국 이단 사상의 특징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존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그 종으로서 거듭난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단 사상을 가진 자들은 그러한 사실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무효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침투하여 이런 거짓을 주장하는 거짓 선생들은 바로 이 베드로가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을 보면 여럿이 저희 호색하는 것을 쫓으리니 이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훼방을 받을 것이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럿이다라고 하는 말은 많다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넓고 찾는 사람이 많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반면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고 협착하여 그 찾는 자가 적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나 거짓 선생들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따르는 것은 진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호색을 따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호색이다라고 하는 그런 말은 성적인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바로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모든 욕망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들이 제시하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것들에 많은 자들이 현혹되어 결국 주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될 것임을 사도 바울이 베드로가 이렇게 우리 말씀을 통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나 거짓 선생들이 하는 그 일이란 바로 자기 탐심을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성경을 말하지만 바로 교묘하게 자기들이 지은 말로 변개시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지어낸 말은 결국 자신들의 탐심을 충족시킨 것임을 우리는 본문 말씀 통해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억지로 푼다는 그런 말씀은 교묘하게 푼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사사로이 푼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의 탐심욕을, 탐욕을 채워주는 것으로 해석하는 자들이 바로 거짓 선생들과 거짓 선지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성경에도 인간의 욕심을 채워주는 말씀을 없다라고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인간의 탐심이 또한 어떤 죄임을 밝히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을 보면서 바로 이 자신의 탐심이 또한 죄인임을 알고 그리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말하고 성령님을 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면서 인간의 욕심을 채워주는 식으로 말하는 것이 바로 거짓 선생, 거짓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핏값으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하는 그 거짓 선생들이 얼마나 교묘하게 우리 안에 침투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할 뿐만 아니라 또한 거짓 평안을 약속하는 것들에 우리는 우리는 속지 말아야 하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그 복음의 말씀을 바로 이렇게 이 구원의 말씀이 복음의 본질을 왜곡시켜 전하는 그 거짓 선생들에 의해 우리는 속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자신들의 눈앞에 이익만을 위하여 하나님의 종으로서 바로 자녀로서 임무와 책임을 망각하지 말고 바로 순결한 성도의 삶으로 영적으로 분별하여 더욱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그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 세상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은 지체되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삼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무엇보다도 거짓 선지자와 거짓 선생들은 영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을 받아들이고 있는 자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들의 그 탐욕과 정욕을 포장하기 위하여 그 악한 영인 적 그리스도가 이끌고 있는 그 이단적 사상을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과 교회를 속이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비방하며 미혹하는 그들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심판을 당하며 영원한 불, 불못에 던져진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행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 신적인 능력을 참여하는 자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능력은 바로 영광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흘러나오며 또한 생명과 경건에 속한 그 모든 것을 이미 받았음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안에 침투해온 그런 거짓 선생들의 그 이단 사상의 속임수와 또한 이 세상의 유혹에 물들지 않도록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여 거룩하고 진실한 그 삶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며 무엇보다도 우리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 재림과 심판의 날을 기억하며 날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영적으로 성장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아버지 선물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교회 안에 침투해온 그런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들은 여전히 우리를 미혹하여 우리를 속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신 것을 부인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그 은혜를 부인하는 그런 아버지 그런 속임수로 우리를 아버지 넘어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이러한 거짓 선생들의 그런 미혹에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아버지 하나님 온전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 승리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교회 안에 침투해 있다, 있는 그런 아버지 거짓 선생들, 거짓 선지자가 있다고 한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잘 분별하여 그들과 아버지 맞서 하나님 오직 복음을 수호하며 나가는 믿음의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자녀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